네, 지금까지 어깨 충돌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으로 알아볼 질환은 어깨 질환 중 가장 많이 발병한다는 회전근개 파열입니다. 원장님, 회전근개 파열이란 무엇인가요?
최근 스포츠 인구가 크게 늘어나면서 회전근개 파열로 인한 어깨 통증을 호소하는 환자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회전근개라는 것은 어깨 속에 깊숙하게 위치한 힘줄로 어깨를 회전시키기 위해 존재하는 네 개의 힘줄 다발을 말합니다. 이러한 힘줄은 퇴행성 변화나 외상 등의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끊어질 수 있는데요. 이렇게 힘줄이 끊어지면서 통증이 생기거나 어깨 관절 운동이 제한되는 질환이 바로 회전근개 파열입니다. 이 질환은 대개 나이가 들면서 관절염이 생기는 것처럼 일종의 퇴행성 변화에 의해서 생기는 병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보통 오십견과 가장 혼동되기 쉽습니다. 이 둘을 비교해서 설명해 드리면요. 오십견은 모든 방향으로 관절 운동이 제한되며 수동적인 관절 운동, 즉 다른 사람이 팔을 움직일 때도 관절 운동이 되지 않는 데 비해 회전근개 파열은 파열된 힘줄의 방향으로만 운동되지 않고 수동적인 관절 운동의 제한은 없습니다.
네, 정밀 검사를 통해서 회전근개 파열 여부를 정확히 확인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은데요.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확진될 경우에는 어떤 치료를 받게 되나요?
네, 회전근개 파열의 치료에는 일부 두께만 파열된 경우와 전체가 파열된 경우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파열된 범위가 작고 부분만 파열된 경우에는 회전근개의 염증과 부종이 동반되어 있기 때문에 염증과 부종을 가라앉히는 약물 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굳어있는 관절낭도 함께 풀어주기 위해 충분한 휴식은 물론 약물 치료를 하게 되며 필요에 따라 주사치료, 물리치료, 자가운동치료를 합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보존적인 치료를 해도 증상이 호전되지 않거나 완전 파열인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고려하게 되는데요. 최근에는 대부분 관절경을 사용하여 수술하게 됩니다. 관절경 수술은 일 센티미터 정도의 작은 세네 개 구멍에 관절경을 넣어 파열된 힘줄을 확인하고 그 힘줄을 제자리에 봉합하는 수술인데요. 이 수술을 하게 되면 개방해서 관혈적으로 수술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시야를 유지하고 멀리까지 볼 수 있어 정확한 봉합이 가능하고 수술 후 빠른 재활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회전근개 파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석회성 건염에 대해서 원장님의 설명을 들어볼까 하는데요. 병명으로 미루어 짐작해 볼 때 어깨에 이물질이 생겨서 염증이 발생하는 질환 같은데요. 어떻게 맞나요?
석회성 건염은 쉽게 설명해서 염증과 더불어 어깨에 돌이 생겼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즉 다시 말하면 혈액 공급이 줄어들면서 어깨 회전근개 힘줄 안에 석회성 물질이 쌓여 심한 통증을 일으키는 질환을 석회성 건염이라고 합니다. 석회성 건염은 방사선 사진으로 힘줄 안에 석회성 물질을 확인하여 진단할 수 있는데요.
엠알아이를 촬영할 경우 석회의 위치와 크기는 물론이고 회전근개의 손상 정도까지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원장님, 이 석회성 건염의 치료는 어떻게 하나요?
석회성 건염의 치료는 수술적 방법과 비수술적 방법으로 구분지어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 초기 증상에는 약물 치료와 국소 주사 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하지만 석회화 덩어리가 아주 크거나 보존적 치료를 해도 어깨 통증이 호전되지 않을 경우, 그리고 계속해서 재발하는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고려하게 되는데요. 이 수술은 관절 내시경을 이용하여 두세 개의 작은 상처를 통해 석회를 제거하고요. 석회 제거 시 발생되는 회전근개의 결손부가 큰 경우에는 봉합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다면 원장님, 초반에 어깨질환 중 하나로 어깨 탈구를 예로 들어주셨거든요. 이 어깨 탈구란 정확히 무엇인가요?
네, 어깨 탈구도 어깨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어깨관절 불안정성이라 불리는 어깨 탈구는 어깨를 안정하게 하는 관절순, 인대, 관절낭 등의 손상으로 반복적으로 어깨가 빠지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이십 세 이전에 어깨가 빠지면 대부분 계속해서 어깨가 빠지는 불안정성이 발생하고 사십 세 이후에는 불안정성보다는 회전근개 파열 같은 다른 조직의 동반 손상이 증가하게 됩니다. 주로 외상에 의해서 젊은 층에서 많이 발생하는데요. 엑스레이나 엠알아이로 진단하며 관절 내시경을 이용해서 관절순을 봉합하는 것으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치료가 가능한 어깨 질환인데 보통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조심해야 한다고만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렇다면 어깨 탈구는 어떻게 치료하나요?
어깨 탈구의 치료법은 준비된 사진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이십일 세 여자분으로 운동 중 어깨가 빠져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지만 그 후 어깨가 빠지는 느낌과 함께 통증이 계속 이어졌는데요. 화면의 엠알아이 사진을 보면 어깨 관절순이 파열된 소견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깨 탈구는 관절 내시경을 이용해서 관절순을 봉합하는 치료를 받게 되는데요. 그 뒤 적절한 재활을 시행하게 되면 보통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이전에 일상생활이 가능하고 육 개월 이후에는 가벼운 운동도 가능합니다.
네, 원장님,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당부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오늘 함께 어깨 질환에 관해 다양하게 알아보았는데요. 평소 어깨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 꾸준한 어깨 스트레칭 운동을 하시고 운동 전에는 충분한 준비 운동으로 어깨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특히 구부정한 자세는 어깨에 좋지 않으므로 허리를 곧게 펴고 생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대부분 어깨 통증을 막연하게 오십견으로 자가진단하여 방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경우 정확한 임상적 진단이 늦어져 치료가 어렵거나 결과가 좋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깨 통증의 원인은 아주 다양하므로 조기에 전문의에게 진료를 받고 정확한 원인을 파악한 이후에 맞춤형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정형외과 전문의 박현철 원장님 모시고 어깨 질환과 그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원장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깨 통증의 경우 너무 흔하게 발생하는 증상이라서 심각하게 여기지 않고 참고 견디는 경우도 있는데요. 하지만 심해지면 단순한 작업은 물론이고 일상생활조차 하기 힘들어진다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알찬 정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